안녕하십니까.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석영 차관입니다. 금오공대 그랜드 ICT연구센터 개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개소하기까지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신 이상철 총장님, 김동성 센터장님, 그리고 대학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조업 혁신을 통해 스마트 산단으로 탈바꿈하는 구미 국가산단 내 기업들과 센터 간 협력 연구가 활발하게 되어 지역 발전에 기여하는 훌륭한 인재들이 많이 배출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인공지능이 보편적으로 사용되면서 경제사회 전반에 혁신을 가속화시키는 4차 산업혁명의 초입에 맞이한 코로나 대유행으로 세계 각국의 디지털 전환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변하는 환경은 지역의 새로운 도전이자 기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지역의 강점과 ICT를 잘 결합한다면 지역 산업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고 나아가 지역이 주도하여 국가 경제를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정부는 코로나로 앞당겨진 4차 산업혁명의 변화를 주도하고 코로나 대유행에 따른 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한국판 뉴딜 정책과 지역 균형 뉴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가 속해 있는 과기정통부에서도 지역 발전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역별 주력 산업과 데이터, 네트워크, AI를 연계하여 미래형 산업 생태계를 조성할 수 있도록 소프트웨어 융합 클러스터, 인공지능 집적단 지정을 지원하고 지역 발전의 주역인 ICT 인재 양성을 위해 그랜드 ICT연구센터 사업을 하여 재직자들이 석박사 학위교육을 받으면서 대규모 산학협력 공동연구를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과 함께 한국판 뉴딜 과제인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10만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지역 ICT 이노베이션 스퀘어를 조성하고 학생들의 소프트웨어 교육 강화를 위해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도 확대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의 시대는 인재들에게 스스로 문제를 찾아내 해결하는 역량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러한 역량을 키우는 데는 정부 지자체 지원 못지않게 대학에 계신 선생님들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학생들이 마음껏 처음 해보는 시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실패도 격려하여 이를 디딤돌로 성장할 수 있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사람에 대한 투자가 곧 지역과 국가 미래에 대한 투자입니다. 그랜드 ICT 연구센터를 통한 투자들이 지역 혁신 성장이라는 결실로 맺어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